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기독교 교육 알쓸기교 다애쌤입니다. 안녕. 오늘은 중고등부 선생님들 제발 이렇게 말해주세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우선은 청소년부 선생님이라면, 중고등학교 선생님이라면 또는 학부모라면 알아두셔야 할 청소년기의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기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정체성과 역할이 굉장히 혼미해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지나는 학생들의 부모님이 되시는 교사 선생님들 또는 어른들께서는 왜? 얘가 왜 이러지? 얘 안 그랬는데? 너 왜 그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너 왜 그래? 이렇게 아이를 잡고 물어봐 봤자 그 아이도 자기가 왜 그런지 모릅니다. 왜냐면 너무 혼란스러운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체가 혼란스럽기 때문에 어른들이 너 왜 그래? 그러지 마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그럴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래야 이 청소년기를 좀 혼란 없이 갈등 없이 좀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잘못된 행동만 아니면 웬만하면 조금 받아들여 주시고 그래 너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라고 우리가 먼저 생각해 주는 그런 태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부모님들이나 아니면 선생님들보다 또래의 친구, 그 역할 모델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치는 시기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부모님이 100번 잔소리를 해도 절대 듣지 않는 친구들이 자기 역할 모델이 생기면 누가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을 막 따라하고 그 사람과 닮아가고 싶어 하고 그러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자친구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요즘 유튜버나 이런 사람들일 수도 있고, 남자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어떤 역할 모델이 딱 정해지면 그 사람처럼 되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그러한 성향을 많이 보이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100번 잔소리를 할 바에는 역할 모델이 누군지 물어보고 좋은 역할 모델을 함께 정해보고 그리고 그 역할 모델을 따라갈 수 있게 조력자의 역할을 많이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물론 그 역할 모델 자체가 부모님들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면 학생들이 생각하는 역할 모델은 저희가 어른들이 생각하는 막 좋은 모델 이런 것들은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최대한 존중해 주시고 너의 의견에 대해서 나도 동의해. 그래 그렇게 해봐 라고 좀 지지해 주시는 그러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중고등학교 시기는 평생 자신에 대해서 인식을 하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지으신 나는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 정체성을 정립해주고 도와주는 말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제가 교사들이 정말 많지만 중고등부 학생 그리고 중고등부 선생님들 이렇게 말해주세요, 이렇게 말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영상을 먼저 찍는 이유도 이 시기에 학생들이 어떤 말을 듣느냐가 그 아이들의 평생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이 시리즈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기억해 주시고 이 시기에 나를 이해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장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나는 어떤 존재인지 정체성을 잘 명확하게 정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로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할 때가 바로 이 청소년 시기입니다. 그래서 교회 학교에서도 특별히 중고등부 안에서 진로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활동을 한두 개 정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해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고 해봤자 1년에 12번이거든요. 1년에 12번 정도 학생들의 진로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생각해보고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정적으로는 아빠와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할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그래서 아빠의 관계가 문제가 조금 생기면 나중에 사회생활을 할 때 권위자에 대해서나 아니면 사회에 대해서 약간 반항적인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때가 바로 이때예요. 그래서 가정에서는 아빠와의 관계가 이때 좀 잘 정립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중고등부 선생님들 제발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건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너는 소중한 존재란다 입니다. 이 말을 저희가 아이가 초등학교 때까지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도 많이 해줍니다. 근데 고학년이 되고 그리고 중고등학생이 되면 오히려 이 말의 횟수가 줄어듭니다. 근데 이 시기는 사실 스스로에 대한 자책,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평가, 그리고 남에 대한 평가에 굉장히 예민해질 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떤 시기보다도 이 말이 정말 필요할 때입니다. 너 정말 하나님께서 지으신 소중한 존재란다. 이렇게 말해주는 것이 정말 정말 필요합니다. 근데 입에 사실 안 익어서 말하기 쉽지 않을 때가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편지를 써서라도, 아니면 요즘 카톡도 있으니까 매주 매주 카톡으로라도, 만나선 좀 쑥스러워도 카톡은 우리가 좀 잘할 수 있잖아요. 너는 정말 소중하다. 그리고 이번 일주일도 잘 보내. 하나님께서 지으신 너는 정말 특별한 존재야 라고 말해주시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하는 훈련을 좀 많이 선생님들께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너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존재야 라고 말해주세요.
이 시기의 학생들은 역할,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필요성 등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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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생각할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공동체에 있다가도 내가 여기 없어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바로 나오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울하거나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합니다. 선생님, 집에서 제가 필요 없는 존재 같아요. 이곳에서 제가 필요 없는 존재 같아요. 학교에서 저는 필요하지 않은 사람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신의 존재에 대한 필요 이유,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존재 이유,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혼란스럽고 찾고 싶고 그리고 발견하고 싶은 것이 이 시기의 친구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분반 공부를 할 때도요, 여러분, 한 반이 이렇게 꾸려지면 6명이 있으면 6명 모두에게 좀 직책을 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한 명은 출석 담당, 한 명은 청소 담당, 한 명은 간식 담당, 한 명은 뭐 담당, 뭐 담당, 이렇게 6개의 작은 직책들을 주고 자기의 일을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서 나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역할을 맡겼다면 잘하건 잘하지 못하건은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말해주세요. 누땡땡이가 이런 역할을 해줬네. 너무 고마워. 넌 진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존재야. 우리 반에 너가 있어서 정말 좋아. 이 얘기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앞에서는 쑥스러워서 표현하지 않지만 그 말들이 학생의 마음속에 그리고 무의식에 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말들, 그러한 역할들을 부여해 주시는 것들이 정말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실수할 수 있어 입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전하지 않는 게 더 창피한 거야. 실패하는 건 창피한 게 아니야. 실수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기의 학생들이 굉장히 실패감에 쪄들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한민국의 교육 안에서 4%만이 1등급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교육 안에서 이 시기는 학부모님들이 이 학생들의 미래를 위해 대학을 보내려고 학생들을 정말 쥐어짜는 시기입니다. 비교하고 싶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되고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교회에서도 좀 주의하시면 좋은 게 이 시기에 학생들을 너무 많이 혼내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미 교회가 아닌 학교와 가정에서 많이 혼나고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생들이 여기 와서조차 혼나는 것이 정말 마음이 아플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미 실패감에 쩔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무엇이든 잘 도전하지 않으려는 그런 경향이 되게 많이 나타나요. 근데 교회에서 괜찮아, 실수해도 돼, 도전하지 않는 게 더 창피한 거야, 지금은 너가 실수해서 배울 수 있는 때야 라고 가르쳐주지 않으면 아무도 사회에서 가정에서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시기에 학생들이 실수에 대해서 창피하게 생각하지 않도록, 실수가 나쁜 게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게 더 안 좋은 것임을 좀 인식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정말 제일 힘든 학생은 말을 안 듣거나 화를 내거나 욕을 하는 학생들이 아닙니다. 정말 힘든 학생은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학생입니다. 그 학생들은 질문하면 뭐 좋아해? 좋아하는 거 없어요. 이렇게 말하지 않죠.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지 않죠. 좋아하는 거 없어요. 오늘 밤 뭐 먹었어? 기억 안 나요. 무슨 과목 제일 좋아해? 없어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심지어 그 대답을 하기까지도 한 5초에서 10초 정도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 무기력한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하고 깊게 이야기를 나눠보면 그 친구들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냐면, 나 어차피 못할 거니까 난 안 할 거야. 이런 마음이 있어요. 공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 안 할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말하는 그 이면에는 난 어차피 해도 안 되니까 안 할 거야. 약간 방어 기제처럼 그렇게 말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안 할 거야라고 차라리 말을 하면 좋은데 그게 학습되고 학습되다 보면 저 아무 생각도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러한 생각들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자기 자신도 자기를 바라보면 사실 얼마나 힘들겠어요, 스스로. 그러니까 그러한 마음에서 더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무기력한 학생들은 우선은 자기 자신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를 먼저 바꿔주는 활동이 더 선행이 돼야 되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 학생들에게 실수해도 돼. 실수하면 뭐 어때? 당연히 다 그런 거야. 나는 30살인데 아직도 실수하는데? 이렇게 어른들께서 다 실수하면서 크는 거야. 괜찮아. 도전하지 않는 게 뭐 없는 거야. 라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그 학생만이 가진 특성에 대해서 칭찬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시기의 학생들은 다른 사람, 타인이 나를 향해 뭐라고 말하는지 그게 무의식에 차곡차곡 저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고 예쁜 말들을 많이 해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걸 위해서는 선생님들께서 학생들 한 명 한 명의 장점과 그리고 특성을 발견할 수 있는 눈과 입이 있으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 학생들에 대한 관심과 관찰에서 나옵니다. 한 학생의 장점을 발견하려면 물론 빨리 발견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닌 학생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천천히 정말 관찰을 하시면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관찰을 하시고 이런 특성이 있는 것 같아. 그걸 바로 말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때 학생의 장점을 아, 너 이거 잘한다 이런 수준의 칭찬이 아니라 땡땡이는 이런 특성이 있네? 땡땡이는 나중에 커서 뭘 할 때 이런 특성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라고 말씀해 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왜냐면 저희들 입장에서 장점과 단점이 나눠서 보일 수 있죠, 물론. 근데 그 장점과 단점이 학생들에게는 나중에 커서 자신의 일을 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될지 모릅니다. 예를 들어 너무 선생님이 보기엔 얘가 예민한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들께서는 아, 얘 너무 예민해. 얘 좀 단점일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예민함을 가진 사람은 나중에 자신의 일을 가졌을 때 조금 더 완벽하게 그리고 잘 해낼 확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조금 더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가진 특성이라는 것은 장점과 단점을 선생님들께서 나눠서 말씀해 주시는 게 아니라 정말 그 학생의 고유한 그 성격들, 고유하게 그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행동들, 그러한 특성들을 좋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부분을 잘 훈련을 하면 정말 좋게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학생들에게 장점과 단점은 뚜렷하게 구분이 된 것이 아니라 장점도 나중에 가선 단점이 될 수 있고 단점도 나중에 가선 장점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나누지 마시고 그 학생의 특성에 대해서 우리 땡땡이는 이러한 특성이 있네. 이러한 특성은 나중에 땡땡이가 어떠한 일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너는 무엇이든 될 수 있고 할 수 있어. 하나님께서 너를 그렇게 지으셨어. 포기하지 마. 입니다. 여러분, 중고등학교 시기에요. 훈련해야 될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연습입니다. 학생들이 이 중고등학교 시기에 포기하는 걸 되게 많이 연습하거든요. 근데 이 시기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뭘 시작하면 끝까지 끝점을 볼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서 독려해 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나중에 학생이 커서 어른이 돼서 무엇을 시작했을 때도 끝까지 갈 수 있는 힘을 갖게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땡땡아, 너 하나님께서 너를 무엇이든 할 수 있게 지으셨고 너는 그렇게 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않으면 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정말 필요합니다. 학생들이 무엇을 시작하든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너한테는 충분한 힘이 있어, 하나님께서 너를 그렇게 지으셨어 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즘 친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꼰대로 보이면 안 됩니다. 꼰대가 되지 않는 것. 이 시기에 학생들이 아, 저 선생님 꼰대야, 말 안 통해 라고 생각하는 순간 모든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라떼는 이랬어, 이게 옳아, 이대로 해 라고 이렇게 가르치는 방식은 이제 지금의 학생들에게는 맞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땡땡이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시고 많이 들어주세요. 특히 분반 공부 시간에도 선생님이 모든 것을 주도하는 것보다는 선생님이 좋은 질문을 해주시고 학생들의 말을 듣는 시간이 더 많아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 학생들이 자기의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일을 이 반 선생님들께서 해주시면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근데 그 일을 하려면 학생들에게 꼰대로 인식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나 땐 이랬어, 너 이렇게 해, 이렇게 강압적으로 뭔가를 가르치려는 그런 태도보다는 우리 이야기를 나눠보자, 의견을 나눠보자 하고 아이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세요. 그러면 신기하게도 학생들은 웬만하면 자신에 대한 답, 그리고 선생님이 원하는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을 이렇게 이끌어내기가 힘들 뿐이지 자기 마음속엔 다 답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스스로 발견하고 이야기하고 실천하게끔 도와주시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오늘은 중고등부 선생님들 제발 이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제가 말한 5가지를 기억해 주시고 입에 익을 수 있도록 연습도 해주시고, 그리고 진짜 일주일에 한 번은 이 친구들에게 긍정적인 언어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 학생들의 무의식에 긍정적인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지으셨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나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쓸기교 다애쌤이었습니다. 안녕.